8장 26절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 10번째, 기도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다. 기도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순절이라고 하죠. 성령이 임하신 날이 오순절이죠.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순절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죠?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 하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장소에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도움의 영이시고요. 성령의 별명이 보혜사죠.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에서 온 말인데요. 이 파라클레토스라는 히브리어 희랍어 원어는요, 이런 뜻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을 막 혼내면요, 아들이 아버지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예. 아버지는 왜 이렇게 나를 혼낼까? 그럴 때 엄마가 가가지고 아버지가 너 혼낸 이유가 뭔지 알아? 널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야. 어? 왜 아버지 마음을 모르니? 요게 파라클레토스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 깊은 친밀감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뭘 도우신다고요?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래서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실 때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연약하다고 알고 깨닫는 사람, 인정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 연약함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 연약함을 부인하는 교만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모습은, 기도의 삶의 행함은 겸손과 교만을 나누는 갈래길이에요.
아무리 태도가 겸손하다 그래도 기도하지 않으면 교만한 거예요. 왜? 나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행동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요, 행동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하루도 살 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로마서 8장 26절이에요. 이 연약함이란 뭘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러면 이와 같이 그 전에는 어떤 얘기가 나왔을까요? 로마서 7장에 가면요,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하냐면 내 마음속에 두 가지 법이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쫓고 싶지만 내 육체의 법은 죄의 법을 육체는 죄의 법을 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7장 맨 마지막 절에 한 고백이 뭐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늪에서 누가 나를 구하여 내랴. 그 다음에 고백한 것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노라. 이런 고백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연약함은 뭐예요? 죄와의 싸움의 연약함, 내 속에 있는 죄에 대한 연약함에 대해서 로마서 8장 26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속에 죄가 있기에 우리가 연약한 거예요. 그런데 그 연약함을 도우시는, 그 죄를 사하시는 그 과정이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기도할 때 일어나요. 죄인은요, 죄를 깨닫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비극이에요. 그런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는데 죄를 깨닫지 못하는 연약함을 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있는 죄를 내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랬더니 누구시니 오니까 네가 나를 핍박하는 예수다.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죄임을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깨닫게 하시니까 그제서야 깨닫는 거예요. 그제서야 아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내가 항상 피해자예요. 그런데 기도하고 죄를 깨달으면 내가 가해자라는 걸 깨닫게 돼요. 가해자는요, 피해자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피해자라고 생각할 때 미움이 생기고 그리고 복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해자라고 깨달을 때는 뭐예요? 죄책감이 들고 회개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든 게 아니라요, 나 때문에 그 사람이 힘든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시면요, 내 속에 영혼이 다시 재생되고 살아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 중에 제일 큰 연약함이 죄를 깨닫지 못하는 연약함이기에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죄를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제 친구 목사가 저한테 아주 오래전에 결혼한 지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요즘 굉장히 힘들대, 결혼 생활이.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는 와이프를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사랑해 주는데 와이프는 자기한테 계속 이거 고치라고 이거 고치라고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힘들대. 예. 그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가서 따졌대요. 예. 하나님, 어떻게 나는 와이프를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사랑, 예. 밥을 못하면 내가 하고, 아무튼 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은 나를 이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지 않고 막 맨날 혼내기만 하고 잔소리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불공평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은 너만 바라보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너만 바라보는 사람이다. 한마디 딱 던지시는데요, 자기가 눈물이 확 쏟으면서 회개가 팍 터지더라는 거예요. 나만 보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불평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의 죄가 성령을 통해서 뭐 한 거예요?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가요, 드러나는 순간은 우리 속에 있는 불평과 우리 속에 있는 모든 그 마음 속에 있는 쓴뿌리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질 때, 토해질 때, 내 속에 있는 불평이 하나님 앞에 막 토해질 때, 그때 내 속에 있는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기도할 바를 몰라요. 우리는 뭘 기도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죄인이 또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게 뭐냐면 지혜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죄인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멍청해요. 그러니까 똑똑한 척하는 분한테 보면서 잘난 척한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다 잘난 척해요. 죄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멍청해요. 예. 많이 배운 사람도 멍청하고요. 그리고 뭐 지식이 많은 사람도 멍청해요. 죄인은 다 멍청해요. 솔로몬 얼마나 멍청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 3,000명의, 1,000명의 와이프가 자기한테 재앙이 될 줄 몰랐어요. 이어령 교수님의 책을 보면요, 에세이에서 제가 읽은 내용인데, 할아버지가 40년 동안 수염을 이만큼 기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길었겠어요. 그래서 그게 큰 자랑이었어요. 어허 하면서. 근데 손자가 와가지고 할아버지, 나 질문이 있는데요. 그래, 뭐냐? 할아버지 수염에 대한 질문이에요. 물어봐라. 그 할아버지 주무실 때요, 그 수염을 이불 안에다 넣고 주무세요? 밖에다 놓고 주무세요? <laughs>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그거 참 좋은 질문이다. 내가 생각해보니까 모르겠다. 오늘 저녁에 내가 자고 내일 아침에 얘기해줄게. 그래서 딱 잠 자면서 이제 내가 수염을 어떻게 하나. 그래서 밖에 딱 내놨더니 허전해. 예. 그래가지고 다시 다 집어넣었어. 그랬더니 또 더워. <laughs> 그래서 또 밖에 넣었더니 또 허전해. 또 집어넣었더니 더워. 밤새도록 이러면서 잠도 못 잤어요. 그러면서 결론은 뭐예요? 모른다. 모른다. 예. 그래서 옆에 있던 할머니가 그걸 보면서 아이고 참 웃기고 있네. 때로는 넣고 자고 때로는 꺼내놓고 자더만. 그러니까 자기가 때로는 놓고 자고 때로는 꺼내놓고 자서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너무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도 몰라. 무지 겸손한 줄 알아. 무지 착한 줄 알아. 하나도 몰라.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야 그제서야 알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데요, 우리는 너무 지혜가 부족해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몰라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한 다음에 이게 26절이에요. 27장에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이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 성령의 생각을 아시는 거예요. 성령이 누구의 뜻을 아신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아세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요, 성령의 힘을 힘입어 하는 기도가 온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위해서 간구해야 될지도 모르니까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온 사람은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기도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기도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이 뭐예요? 네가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너무 어리석은 게요. 제가 그 읽은 책 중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마이다스의 손 아시죠? 마이다스의 손. 마이다스의 손은 희랍 그 신화에 나오는 얘기인데 손만 딱 대면 다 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좋겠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떤 청년이 그걸 딱 읽고 나도 마이다스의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한번 지어낸 얘기겠죠. 그랬더니 하나님 나타나더니 그래, 진짜 네가 마이다스의 손이 되길 원하느냐? 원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제가 가난한 사람 돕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그럼 한번 해봐라. 그래서 마이다스의 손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딱 되니까 다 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가지고 집에 가지고 얘들아, 아빠가 이제 부자다. 그랬더니 애가 막 달려가지고 아빠! 그러고 딸이 확 안는데 탁 안으니까 딸이 금으로 변해버려요. 와이프가 여보! 그래 딱 잡았는데 와이프가 금으로 변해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면 내 인생은 이렇게 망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나에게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해야, 특별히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가장 지혜로운 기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속엔 사랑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화평이 없어요. 오래 참음이 없어요. 자비가 없어요. 그리고 좋은 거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악해요. 충성스럽지 않아요. 조변석개예요. 마음이 하루에 12번도 더 변해요. 예. 절제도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채우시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 사랑이랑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수, 충성, 온유, 절제. 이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겠어요? 그 성령의 도우심이 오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라고요? 기도하는 과정이에요. 기도할 때 성령께서 온전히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기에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지혜가 부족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어떤 말을 해야 합니까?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이가 낙심해 있습니다. 이 아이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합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침묵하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한마디 하라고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 성령의 도우심을 체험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한 사람이요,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 용감하다는 거예요. 예. 자기가 연약한지도 모르고 용감해. 그래서 길 한가운데 나가가지고 다 나와! 막 그래요. 예. 차가 와가지고 팡 받으면 그냥 돌아가시 버리실 분이 다 나와! 그래. 예. 이게 술 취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술 취하지 말라. 네가 강하다고 착각하지 마라. 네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 받은 사람은 내가 연약한 것을 인정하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라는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너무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속에 있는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스캇 해밀턴 이야기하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이분은요, 6개월 때 부모님이 자기를 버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양부모한테 입양이 돼가지고 입양아로 살았는데요. 근데 2살 때 몹쓸병에 걸려가지고 7년 동안 거의 매일 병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7년 동안 투병을 했으니까요, 키가 다른 아이들보다 반밖에 안 자랐어요. 그런데 그 양부모님들이 크리스찬인데요, 기도하면서 이 아이의 은사를 찾다가 피겨 스케이팅을 시켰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피겨 스케이팅을 계속 시켜서 은사를 개발해가지고 1981년부터 84년까지 4년 동안 세계선수권을 휩쓸었어요. 1984년에 어디서 올림픽이 있었죠? 1988년은 서울올림픽이죠. 그렇죠? 네, 1984년은 LA. 여기서 있잖아요. 예? 아이고, 목사님은 그게 몇 년 전인데요. 나 그때 이민도 안 왔었어요. 예, 84년 여기서 있었어요. 1984년 올림픽 때, 동계올림픽이구나, 이건. 그쵸? 그건 하계올림픽이고 헷갈렸네요. 아무튼 84년 동계올림픽 때 금메달 땄어요. 예. 근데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그렇게 멋지게 삶을 살다가 1997년에 몸이 안 좋아서 건강검진했더니 고환암 3기 판정을 받아요. 근데 그걸 신앙으로 이깁니다. 그리고 결혼해서 아이까지 낳아요. 그런데 2004년에 다시 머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뇌 종양이 발견이 돼요.
그리고 나서 2009년에 이 책을 썼어요. The Great Eight, 8가지 법칙이라는. 그러면서 이분이 이 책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제가 그대로 옮겼어요. 남 모르는 고통 속에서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던 비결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코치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피겨스케이터에게 코치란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선수가 코치에게 신뢰감을 갖고 있지 못하면 절대 성공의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저는 코치 되신 하나님께서 주실 우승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얼음판 위에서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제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저의 코치 되신 하나님께서 저 혼자라면 절대 이룰 수 없었던 최고의 경지까지 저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건 투병에 관한 얘기예요. 그 투병 속에서 그 코치가 누구세요? 성령님. 코치와 함께 있으면 우승이 보이는 거예요. 네. 여러분은 코치와 함께 계십니까? 아니면 코치 없이 외롭게 얼음판에서 지금도 뒹굴고 계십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코치 되셔서 오늘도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어요. 우리 속에 있는 고난과 아픔은 우리가 영광스러운 승리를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코치 되신 성령님, 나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내 삶이 얼음판에서 뒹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어나면 또 쓰러지고 일어나면 또 쓰러지지만 내 손을 붙들고 나를 이끌어주며 승리를 선포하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쫓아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라 내 영혼아.